안녕하세요, 덴탈입니다. 이전 영상에서 1445까지 달성한 당신 따라오시느라 고생 많으셨습니다. 하지만 본격적인 시작은 지금부터입니다. 바로 출발해볼까요? 1445부터 1460까지 강화하는데 오레아 재료가 부족하고 1460 이후부터는 강화에 골드가 소모되기 때문에 이제부터는 시간을 조금 들여야 성장이 가능합니다. 실링, 강화재료, 회랑 티켓, tripod, 보석 등을 위해 카던과 가디언 토벌은 매일 돌아주셔야 합니다. 그리고 프레이야의 작은 별은 교환처에 가서 각종 재료들을 교환해주시고 특히 프레이야의 별은 매주 한 개 교환 가능하기 때문에 꼭 구매해주세요. 나머지 강화 재료 및 카드, 페온들도 가능하면 모두 구매해주세요. tripod는 5레벨 장비라면 잠시 아껴두었다가 도전 가디언 토벌을 마친 후 현자의 가루를 사용하여 확률을 높인 후 전승해주시고 4레벨 장비라면 그냥 전승해주세요. 전승에 성공한 트포가 있다면 스킬창에서 꼭 적용시켜주세요. 카던에서는 랜덤으로 큐브와 태양의 회랑 티켓을 얻을 수 있습니다. 통합던전 하단에 큐브와 보스러쉬에서 사용하는 티켓입니다. 큐브와 보스러쉬의 가이드 퀘스트는 카던에서 티켓을 먹으면 J키를 눌러 가이드를 받고 진행하실 수 있습니다. 큐브는 실링과 귀속 숨결, 각인서, 카드 경험치 등을 획득할 수 있고 보스러쉬는 보석과 카드 경험치, 돌파석을 얻을 수 있습니다. 보스러쉬의 보석을 판매하여 골드를 획득할 수도 있습니다. 티켓을 얻으시게 되면 Alt J키를 눌러 F나 의뢰 중 주간 의뢰의 큐브, 보스러쉬 의뢰를 받고 진행해주세요. 그 이유에 대해서는 우측 상단 영상 참고 부탁드립니다. 골드 수급처 소개에 앞서 베른성 중앙에 있는 귀환의 석상으로 이동하셔서 귀환지를 베른성으로 지정해주시면 F2 귀환의 노래를 통해 베른성으로 올 수 있습니다. 그리고 Alt W키를 누르면 비프로스트 저장이 가능한데 현재 위치 저장을 해주시면 현재 캐릭터가 서있는 장소가 저장되고 이동을 누르면 실링을 소모하여 해당 위치로 이동합니다. 이 두 가지 기능을 잘 활용해주시면 수월한 플레이가 가능합니다. 이제 골드 수급처를 몇 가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카오스 게이트, 아르고스는 저번 영상에서 다뤘으니 생략하고 그 외의 방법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주로 주말에 진행되는 점령 컨텐츠입니다. 좌측 상단 타이머를 눌러 당일 진행되는 컨텐츠를 확인하거나 좌측 상단 캘린더 혹은 Alt H키를 누르시면 각 날짜별로 진행되는 컨텐츠를 볼 수 있습니다. 여기서 점령 컨텐츠 칸을 누르시면 확인이 가능합니다. 점령전은 슬라임 아일랜드와 메데이아로 나누어져 있는데 슬라임 아일랜드는 아르데타인 지역 바다로 나오시면 왼쪽 칼 모양 섬에서 진행되며 섬에 입장하여 무적지역 안에 있는 파란 포탈로 입장하셔야 참여 가능합니다. 파란 포탈은 30분에서 32분 59초까지 입장 가능하며 33분부터는 포탈이 사라지기 때문에 꼭 시간 내에 입장해주세요. 입장하고 나서 탭키를 눌러 가운데 문양에 마우스를 갖다 대면 점령전 시작 시간을 알 수 있습니다. 슬라임 섬은 적을 처치하거나 슬라임을 잡아 기여도를 얻으면 되는데 뉴비분들은 PVP 스트레스를 받기보다는 탭키를 누르면 보이는 큰 슬라임들을 노리시거나 맵 외곽에 있는 작은 슬라임들을 처치하여 기여도를 채우시길 추천드립니다.
점령전이 끝나고 나면 탈출의 노래를 불러 나와주시고 다시 무적지역 하단의 섬 탈출을 우클릭하거나 G키를 눌러 섬에서 나와 비프로스트 혹은 귀환의 노래 불러주시면 됩니다. 메데이아 섬은 슈샤이어 지역 바다 아래쪽에 있는 칼 모양 섬에서 진행됩니다. 섬은 30분에 등장하여 32분 59초까지 입장 가능하며 메데이아 섬은 상대팀을 처치하거나 거울을 주어 메데이아의 Q를 눌러 기여도를 획득하면 되는데 거울을 쓸 수 있는 상황이라면 거울로 기여도를 채워주시고 쓸 수 없는 상황이라면 최소 한 명은 처치해주셔야 합니다. 점령전이 끝나면 탈출의 노래를 통해 나와주시면 됩니다. 점령전의 보상은 레벨에 맞는 장신구들과 어빌리티 스톤, 3레벨 보석 10개를 주는데 보석은 3레벨 1개, 5레벨 1개를 획득하며 12월 25일 기준 1800에서 1900골드의 가치를 가지고 있습니다. 하드발탄과 비슷한 골드를 주기 때문에 꼭 챙겨주세요. 두 번째는 모험섬입니다. 미니맵 하단 프로키온의 나침반 버튼을 통해 모험섬 등장 알림 정보를 누르면 당일 진행되는 모험섬들의 정보를 볼 수 있는데 여기서 기대 보상이 골드인 섬에 참여하시면 섬과 기여도에 따라 500에서 1000골드 사이로 획득 가능합니다. 추가로 골드뿐만 아니라 풍요룬이 필요하신 분들은 모험섬 중에서 블루홀 섬이 있는 날도 챙겨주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는 도전 시리즈입니다. 통합 던전을 열면 보이는 도전 가디언 토벌과 도전 어비스 던전 이 두 가지 컨텐츠인데요. 이 컨텐츠는 보정 컨텐츠라고 해서 보석, 유물 장비 효과, 카드 등이 적용되지 않고 각인과 tripod 효과 등이 적용되며 데미지가 보정되어 진행되는 컨텐츠입니다. 도전 가디언 토벌은 주간 단위로 가디언이 변경되어 다양한 가디언을 처치하는 컨텐츠입니다. 보상으로는 강화재료와 어빌리티 스톤 상자, 장신구 상자, 현자의 가루를 주며 이 상자들은 원정대 내 최고 레벨 캐릭터의 영향을 받아 레벨별로 획득하는 보상이 달라집니다. 기믹이 중요한 가디언도 포함되어 있으니 공략을 꼭 보고 가시기 바랍니다. 도전 어비스 던전은 2주마다 지역이 바뀌며 보상으로는 각종 강화재료와 카드를 얻을 수 있습니다. 도비스는 경매에서 전설 카드팩 혹은 전설 카드 선택 상자가 나오게 되면 경매 입찰을 통해 골드를 얻을 수 있습니다. 보통 전설 카드팩은 3에서 5천 골, 선택 상자는 2에서 3만 골 정도로 경매 특성상 3인이 나눠 받으면 1000에서 만골을 얻을 수 있습니다. 기믹이 많기 때문에 꼭 공략을 보고 진행해주세요. 마지막으로 생활입니다. 주로 낚시와 고고학을 많이 하는 편이고 생활 레벨이나 스킬들은 L키를 누르면 볼 수 있습니다. 거래소를 통해 생활 재료들을 팔 수 있기 때문에 시간을 좀 들여서라도 골드를 얻고 싶으신 분들은 생활 컨텐츠도 찾아보시면 좋습니다. 이전 컨텐츠들로 골드를 모으셔서 강화를 하셨다면 1460까지는 수월하게 달성할 수 있습니다. 이제 로아의 꽃 군단장 레이드를 맛보셔야겠죠? 군단장 레이드를 진행하기에 앞서 하나 준비할 것이 있습니다. 맨 처음 받아놓고 잠시 인벤토리에 묵혀놨던 펫 지원 효과 체험권과 펫 기능 체험권을 사용하여 펫 기능들을 활성화시켜줘야 합니다. 펫 스킬은 생명력, 방어력, 특성 증가 등을 받을 수 있고 펫 기능은 수리, 창고 이용, 우편, 보석 변환 등을 할 수 있습니다. 캐릭터가 죽으면 내구도가 손상되는데 레이드에서는 펫을 통한 수리밖에 안되기 때문에 꼭 기능을 활성화해주세요. 이제 펫 스킬을 변환해줄 건데 베른성 12시 쪽 펫관리 일하는 아카테냥에게 가면 효과를 변환할 수 있습니다. 우리의 목표는 최대 생명력 증가와 사용하는 주특성 10% 증가입니다. 주특성 10%가 아니더라도 나오면 일단 킵해두시고 크리스탈 120개 정도 남기고 모두 투자해주세요. 주특성 10%를 우선으로 해주시고 크리스탈이 남는다면 최대 생명력을 뽑아주시는데 5%가 아니더라도 사용해주세요. 펫 기능이 끝났다면 배틀 아이템을 정비해줍니다. 회복 아이템 상자를 통해 고급 회복약을 챙겨주시고 공격 배틀 아이템 상자를 통해 회오리 수류탄, 파괴폭탄, 수면폭탄을 각각 10상자씩 받아주세요. 기능성 아이템 상자에서는 만능 물약, 성스러운 부적, 시간정지 물약을 5개씩 받아주세요. 이제 발탄 try 하셔서 발탄을 클리어해주시고 발탄 클리어 골드로 강화를 하는 것이 아닌 유물 장비 제작을 해주세요. 무기는 마지막에 제작해주시고 제작 순서는 발탄 제작 가능 두 부위, 비아 클리어, 비아 제작 가능 두 부위 순서로 제작해주시고 남은 두 부위 제작 비용 1500골을 제외한 나머지 골드는 강화에 투자해주세요. 그리고 발탄과 비아키스를 모두 끝냈다면 융합돌파석이 100개 모였을 텐데 강화에서 특수재련 버튼을 누르면 무료 강화를 할 수 있습니다. 저처럼 강화에 성공할 수 있으니 20단계 전에 융합돌파석을 사용해주세요. 각종 컨텐츠와 군단장 레이드를 통해 골드를 수급하고 권좌의 길 25단계를 마저 해주셔서 강화 재료와 보석 등을 획득, 남은 군단장 레이드 1에는 아브렐슈드 데자뷰를 가셔서 야금술 재봉술을 포함하여 각종 강화 재료들과 전설 각인서 파밍, 그리고 이전 영상에서 다뤘던 혼돈의 사선과 비탐의 섬 모두 챙겨주시면 재료의 부족함이 해소됩니다. 강화를 하시다가 1472.5가 되면 잠시 강화를 멈추고 모코코 챌린지와 내실을 다져주세요. 모코코 챌린지는 1475가 되면 종료되기 때문에 다 하기 귀찮다면 카드팩과 호감도 아이템 위주로 진행해주세요. 이제 여러분들은 두 가지 방법 중에 하나를 선택하여 앞으로 1490까지 성장해주시면 되는데, 첫 번째 방법은 1472.5에서 강화를 멈추고 골드를 최소 2에서 3만 골, 가능하면 4에서 5만 골 정도 모아서 1490까지 빠르게 강화를 하고 아브렐슈드 버스를 타면서 장비를 맞춘 후 발탄, 비아, 아브 버스로 골드를 모아 모인 골드로 33333 각인 플러스 주력기 7레벨 멸화 세팅이 끝나면 쿠크세이튼과 아브렐슈드 try 가는 방법과, 두 번째 방법 1472.5에서 강화를 멈추고 아르고스, 발탄, 비아로 골드를 모아 33333 각인, 주력기 7레벨 멸화를 세팅하고 1475, 쿠크세이튼 try, 1490, 아브렐슈드 try 순으로 천천히 올라가는 방법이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추천드리는 방법은 첫 번째 방법으로 아브 장비를 빠르게 모아서 1500까지 달성하고 발탄, 비아, 아브 버스로 5800골드를 매주 모아 33333 각인 플러스 주력기 7레벨 멸화를 하고 남는 시간에 내실을 병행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혹시나 첫 번째 방법으로 성장하시는 분들을 위해 버스 이용 방법도 설명드리겠습니다. 우선 파티 찾기에서 버스 혹은 본인 서버 이름을 검색하시고 가격과 기사의 스펙을 비교해본 후 마음에 드는 방에 들어가주세요. 보통 같은 서버의 버스면 입장 전에 우편을 보내고 다른 서버면 입장 후 보석 거래를 합니다. 보석 거래는 기사님이 보석 링크를 띄워주면 경매장에서 해당 보석을 구매하시면 되는데, 여기서 보석 이름, 직업, 스킬 이름, 최소 입찰가, 즉시 구매가 이 5개를 보고 구매해주셔야 합니다. 영상을 예로 들면 1레벨 홍염, 바드, 불협화음 이 세 가지를 경매장의 필터 탭을 이용하여 해당 정보들을 입력해줍니다. 검색 후 기사님이 언급해준 최소 입찰가와 즉시 구매가 3321, 3500에 맞는 보석을 구매해주시면 됩니다. 아브레슈드 1 네임드 투견 참여형 버스인 경우 초반 투견은 잡아주셔야 하며 투견 종류마다 파해법이 다릅니다. 파해법을 보고 투견을 잡으면 그 이후에는 죽으셔도 됩니다. 1445부터 1490은 골드를 모아서 강화하는 게 전부이고 1475 쿠크세이튼 이후부터는 세팅이 되어야 try 할 수 있기에 빠르게 하기 어렵고 따라하는 가이드를 만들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골드 수급처와 성장 순서만 소개드리게 되었습니다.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궁금하신 점은 댓글 남겨주시면 답변 드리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럼 안녕.